취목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취목 용토를 해놨습니다. 아, 저는 요 코코피트 쓰고 있고요. 어, 입자가 어, 제 거는 큽니다. 봉지에 넣어서 하는 게 가장 손쉽고 빨랐습니다. 네, 자목련을요, 어, 절차 그대로 이렇게 하나를 해놨어요. 부름켜, 어, 즉 형성층을 제거해서 이렇게 하나를 해놨고요. 요 아래쪽에는 에, 같은 방법인데 에, 부름켜 이 껍질을 벗겨내고요. 그리고서 부름켜 형성층 남은 것들을 그대로 두고 합니다. 에, 그랬을 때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예, 이게 두들, 우들두들해서 예, 발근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예, 그래서 그런 비교 때문에 에, 요거 어, 껍질만 벗기고 형성층 일부 남겨둔 채로 하고 있습니다. 봉지에 담은 준비된 흙을 가운데 타겠고요. 싸줍니다. 그리고 집게나 테이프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요, 끈으로 매주면 되겠어요. 네, 작업이 끝났습니다. 밀리지 않게 줄로 잘 맸고요. 어, 하단도 어, 목대에, 목대에 몇 번 감아서 고정을 시켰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고요. 어, 결과, 어, 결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자목련 취목한 곳에 들어왔고요. 아, 위에 보시면은 발근이 제대로 큼지막하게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요거 저, 떼어내기를 안 하고요. 어, 뿌리가 좀 음, 아직 예, 덜 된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에 보온을 하고요. 보온을 하고 월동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하단에는 하단에는요, 부름켜 그 껍질만 벗겨냈고요. 예, 목질부에 붙어 있었던 부름켜 형성층은 제거를 안 한 상태로 둬봤습니다. 비교군이죠. 비교를 하기 위해서. 아, 근데 하단에는 예, 뿌리가 아직 그, 음, 발생을 안 했어요. 그래서 위에 이런 식으로 어, 목질부에 붙어있는 형성층을 완전하게 제거를 해야지만 어, 이런 식으로 어, 뿌리 발근이 제대로 되는 겁니다. 아, 물론 하단도, 하단도 내년에 또 시간이 있으니까 어, 서서히 발근을 하는 거죠. 어, 그렇지만 음, 그 편차가 어, 상당히 있습니다. 어, 오늘 가볍게 지프로 보온을 해놓고 나가겠습니다. 네, 보온을 가볍게 해줬습니다.